안녕하세요. 이미숙 권사입니다. 나에게 일터란 삶의 기쁨이고 즐거움입니다.
안녕하세요. 일터 선교회 총무를 맡고 있는 이준석 집사입니다. 아, 나에게 노동이란 힘들긴 하지만 정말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연희 권사입니다. 어, 지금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이 지나고 있는데요. 아직 퇴근 전입니다. 어, 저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음, 경화여자 잉글리시 비즈니스 고등학교라고 하는 특성화 고등학교에 어, 올해로 삼십 년째 재직 중에 있고, 어, 사업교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노동이란, 음, 하나님께서 저에게 붙여주신 학생들에 대한 축복의 통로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희정 장로입니다. 저는 한양증권에서 상임감사의 역할을 맡고 있고요. 저에게 있어서 노동이란 일터에서 나에게 주어진 업무와 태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함께 동행하길 소망하는 삶입니다. 부족하지만 늘 충성된 청지기의 사명을 마음에 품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백승희 권사예요. 저는 제약회사에서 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직장은 신일제약이라는 곳이고요. 제가 하는 일은 개발 품목을 선정해서 연구소에 연구를 의뢰하고 특허 회피, 임상, 허가, 발매 등 개발 전략을 세우고 일정을 세워서 제품을 상품화시키는 데까지 필요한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 일터에서의 노동이란 어, 이제 상당히 익숙한 일이기는 하지만 여전히 선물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노동은 하나님이 제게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주가 기뻐하는, 주가 자랑하는 멋진 믿음으로 자라길. 세월이 흘러 나를 통해 주님이 영광을 홀로 받으시길. 내 자녀들이 예배하며 주님만 찬양하길. 일어나 먼지를 털고 새롭게 아침을 열고 나를 숨쉬게 하는 찬양케 하는 주님께 눈을 들어 죄악된 옛.